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틴쌤과 함께하는 모의고사 해설 강의 고1 2014년 9월 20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의 요지 찾는 문제고요. 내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The initial stages of a relationship. 관계의 초기 단계입니다. 그죠? 예를 들면 courtship, 네, you, marriage, you, <laughs> 네, honeymoon, 신혼여행 이런 것들. 네, 뭐 이거 눈물 표시되어 있는 게 뭐 개인적인 심경을 담은 것만은 아닙니다. 그냥 네, 네. 넘어가요. 넘어가고요. 어쨌든 이런 것들은 복수주어죠. 그래서 are usually relatively conflict free. 예, 대체적으로 어때요? 예, 갈등이 없다. 그죠? 처음에 막 사랑한다고 고백하거나, 그죠? 결혼할 때 신혼부부들 신혼여행 가서 뭐 갈등이 있겠어요? 마냥 좋은 거죠. 그죠? But then, 하지만 그러다가 while the couple is together, 이 커플이 함께 하는 동안 there is conflict. 그때는 이제 갈등이 발생한다는 얘기죠. To many, 많은 사람들에게 conflict within a relationship, 관계에 있어서의 그런 갈등은 means, 의미한대요. 뭘 의미하냐? That the relationship itself, 그 관계 그 자체가 is in trouble, 문제에 처해 있다라는 걸 나타내게 된다. Perfect harmony. 자, 여기서 이제 수식어인데요. The absence of conflict입니다. 갈등이 없는 그런 완벽한 조화라는 것이 is considered 이렇게 고려되어지는 거죠. 생각되는 거죠. The standard, 어떤 기준으로서 네, 묶어주시면 we should all strive for 이렇게 나옵니다. 자, 뭐 한 거? 우리가 모두 갈망해야 되는 그런 기준으로서 생각됩니다. 그쵸? 갈등이 없는 게 좋아. 완벽한 하모니를 이루는 게 좋아 라고 사람들이 생각하겠죠. As it turns out, 네, 드러난 것처럼 conflict is not only unavoidable. 자, 갈등이라는 것은 피할 수도 없고, 그 다음에 but actually crucial for the long-term success of the relationship. 네, 이런 관계의 장기간의 성공을 위해서는 어떻게 보면 중요한 것이 되겠다라는 거죠. Think of conflicts as a form of vaccine 하고 나왔습니다. 아, 갈등을요? 어떻게 백신의 형태라고 생각을 하래요. 그죠? 백신은 뭐예요? 바이러스를 조금 집어넣어가지고 거기에 대한 항체가 만들고, 그죠? 면역력이 강해지는 그런 거잖아요. 그죠? When we immunize against the disease, 우리가 이제 질병에 대한 면역화를 할 때 we are in fact, 우리는 실제로 injecting a weakened strain of the disease. 그죠? 그 약화된 질병, 약한 질병을 조금 집어넣는 거예요. into the body, 몸에다가요. 예, 그렇게 하면은 which is then stimulated to develop the antibodies. 그래서 항체를 만드는데 이제 자극이 된다라는 얘기죠. That enable it to deal with more major assaults later on. 나중에 이제 진행되는 더 공격적인 주요 그런 공격에 뭐 그 주요 공격을 다룰 수 있는 그런 항체를 만들게 된다라는 얘기죠. 다시 얘기합니다. 예, 약간의 질병을 넣어요. 그럼 우리 몸이 거기랑 싸워요. 그러면서 면역력이 항체가 만들어지고 면역력이 강해져서 나중에 실질적으로 그 튼튼한 바이러스가 들어와도 싸워서 이길 수 있다는 얘기죠. Likewise, 이와 같이 minor conflicts help our relationship develop defense capabilities 라고 나왔습니다.
이와 같이 그런 작은 갈등들은 우리의 관계가, 그죠? 어떤 방어 능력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준다는 얘기죠. They immunize the relationship and help partners deal with major gridlocks when they arise. 그러니까 이것들은 관계에 있어서 어떤 면역화를 시켜주고 그리고 파트너들이 나중에 다가오는 그런 주요한 교착 상태가 이제 발생했을 때 그걸 잘 다룰 수 있도록 도와준다라는 내용입니다. 그죠? 그래서 밑줄 친 부분에서 이제 조금 주제와 관련된 부분이 내용이 나왔고요. 그래서 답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갈등은 관계 유지에 도움을 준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줄부터 문법적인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줄의 주어가요, stages라는 복수 주어입니다. 그래서 뒤에 얘가 되고 전명구 묶어줬고요. 그래서 동사가 떨어져 있지만 복수동사 are 이렇게 썼다라는 얘기죠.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줄에서는 명령문 뒤에다가 free 하면 뭐뭐가 없는 뭐 이런 상태로 sugar free, duty free 이런 것들이 있고요. 자, but then 다음에 while 뭐뭐 하는 동안 접속사로 나와서 주어 동사 이렇게 나와줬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줄입니다. Conflict 단수 주어 나왔기 때문에 동사는 means로 쓰였고요. 그 뒤에 나오는 that은 접속사입니다. 그렇죠? 무엇을 의미한다. 목적어를 이끄는 접속사가 되는 거죠. 예, 재귀대명사 itself는 강조용법이기 때문에 앞에 있는 relationship을 꾸며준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강조용법 생략해도 되는 거 아시죠? 네, 두 줄 내려갑니다. 네, standard 뒤에 보면은 we should all strive for, for에 대한 목적어가 사라졌죠. 그래서 앞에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나와야 되는데 생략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as는 뭐뭐처럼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 그 뒤에 not only A but B 이렇게 나왔습니다. But also 써도 되고 but만 써도 되잖아요. 그죠? 그리고 명령문 여섯 번째 줄에 명령문이 나와주면서 좀 더 주제를 강하게 어필을 하고 있습니다. 두 줄 내려갈게요. Into the body 다음에 컴마 which가 나왔습니다. 주격 관계대명사 which가 지금 컴마와 함께 계속적 용법으로 쓰이고 있죠. 그래서 선행사를 이제 여기다가 관계대명사 자리에 집어넣어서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죠? 주격 관계대명사 알아보는 방법 쉽죠? 바로 뒤에 동사가 나왔다라는 점 주의를 하시면 되고요. 그죠? 자, 다음 줄 내려가서 가운데 부분 that 하고 나옵니다. 주격 관계대명사 또 나왔고요. 뒤에는 enable 하고 나왔는데 위에 있는 which 뒤에는 단수동사 썼는데 왜 여기는 복수동사인가요? 네, 선행사에 따라서 다른 거죠. 네, 여기 컴마 which의 선행사는 뭐 the body, the body만 가리키는 건 아니고 이렇게 몸에다가 약화된 그런 바이러스, 질병을 집어넣는 것, 앞문장 전체가 선행사가 되죠. 그러니까 이것은 우리가 셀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단수 취급을 했기 때문에 동사를 is로 받아주는 거고요. 여기에 that에 대한 선행사는 the antibodies입니다. 복수죠. 그러니까 동사를 복수 형태로 쓰는 거고 enable A to B 이렇게 나왔습니다. 밑에 세 번째 줄에 likewise라는 연결어구 하나 나와줬고요. 그 줄에 help 목적어 동사 원형 네, to부정사로 바꿀 수도 있죠. 그죠? 이렇게 문법적인 거. 그 다음에 여기 and로 이어져서 help 목적어 동사 원형이 병렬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자, 마지막에는 they arise. 그것들이 발생했을 때 라고 이렇게. 여기 arise when, 그러니까 요새 보통 뭐 while이라든지 <clears throat> when이 나왔을 때 주어 동사를 쓰는 게 아니라 이렇게 ing를 써주는 경우가 많아요. 그죠? 능동 분사구문에 이제 능동 상태이기 때문에 현재 분사를 썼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when arising 하고 바꿔 쓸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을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점. 여기까지 보시고 20번 마무리하고요. 궁금하신 점은 블로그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부 열심히 하시고요. 저는 21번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